안녕하세요, 린쌤입니다. 오늘은 이차곡선과 직선, 그중 포물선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죠. 뭐 일단 이차곡선과 직선 위치관계는 지금까지 배운 거랑 크게 다르지 않아요. 음, 직선이 뭐 y는 ax 플러스 b 형태로 어, 되어 있기 때문에 이차곡선에 대입해서 판별식을 썼을 때 영이면 접하고 음, 영보다 크면 두 점에서 만나고 영보다 작으면 안 만난다. 음, 한 점에서 만나고 두 점에서 만나고 안 만난다. 음, 뭐 이런 거? 어, 별로 이런 거 하는 건 다를 게 없는데요. 어, 정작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접선인 경우가 많아요. 음, 그리고 접선은 어, 특이한 식으로 아예 정리를 할 수 있는 경우가 많죠. 음. 자, y제곱은 사 피엑스 이거에 접하고 음, 기울기가 음, m인 직선의 방정식. 자, 얘는 y는 mx 플러스 m분의 p가 나오게 됩니다. 얘가 이렇게 나오는 건 y는 mx 플러스 a라는 직선인데 기울기가 m인 임의의 직선인데 여기다 대입을 해버려요. Mx 플러스 a의 전체 제곱이 사 피엑스다. 그럼 이건 m제곱 x제곱 플러스 이에이엠엑스 플러스 a제곱 equal 사 피엑스 이렇게 되겠죠. 한 변, 한쪽으로 다 넘겨주면 m제곱 x제곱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사 피, 이에이엠 마이너스 사 피엑스 음, 플러스 a제곱 equal 영. 이게 뭐야? 접해야 되는 거니까 d가 영이 나와야 되는 거죠. 디 포 판별식 음. 에이엠 마이너스 이피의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a제곱 m제곱 이게 영이 나오면 될 거예요. 제곱하면 a제곱 m제곱 음. 마이너스 이, 이가 아니지 사 에이엠피 플러스 사 피 제곱 마이너스 a제곱 m제곱 equal 영 이렇게 될 거예요. 이거 이거 없어지고 사, 사 약분되고 피피 약분하고 나면 음, 넘어가면 음, 에이엠 equal P 이렇게 남게 되니까 m은, 아, a는 m분의 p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남은 요 상수가 m분의 p를 어, 만족시킨다. 요런 거를 공식으로 만들어낼 수 있었던 겁니다. 자, 그럼 역시나 y제곱 사 피엑스에서 이번에는 접점이 엑스 원, 와이 원일 때, 음, 이럴 때 접선의 방정식은 자, 와이 원, y는 이 피의 x 플러스 엑스 원이다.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게 돼요. 음, 얘 같은 경우도 뭐, 어, 대입을 해서 구하면 됩니다. 어, y제곱은 사 피엑스, 여기에다가 와이 원의 제곱은 사 피 엑스 원 이렇게 하고, 음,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m의 x 마이너스 엑스 원 이걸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다 해가지고 요거 이거 넘긴 다음에 일로 대입을 해서 음, y에 대입을 해가지고 어, 판별식은 영이다 놓고 문제를 풀면, 아, 문제랜다. 음, 식을 유도해 보면 나오긴 하는데 이 방법은 너무 귀찮잖아. 음, 이 방법은 보여주기 너무 귀찮으니까 일단은 자, 음함수의 미분 요걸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 음, 풀어주도록 할게요. 자, 얘를 미분해주면 이와이 y prime equal 사 피 이렇게 돼서 y prime이 음, y분의 이 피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기울기는 결국 기울기 m이 와이 원분의 이 피가 되게 돼요. 그래서 요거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음, 와이 원분의 이 피 x 마이너스 엑스 원 이렇게 되겠죠. 와이 원 다 곱해주면 와이 원 y 마이너스는 일로 넘깁시다. 이 피의 x 마이너스 이 피엑스 플러스 와이 원의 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. 근데 와이 원의 제곱은 여기서 사 피 엑스 원이라고 했으니까 이거 사 피 엑스 원이라고 고칠 수 있겠네. 와이 원 y는. 그러면 얘랑 얘랑 계산해주면 이 피엑스 더하기 이 피엑스 원 이렇게 돼서 이 피의 x 플러스 엑스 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들 공식 한번 다 정리를 해봤고요. 음. 아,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봐야겠죠? 음. 일단 한번 자르고 갈게요. 문제 동영상은 따로 나눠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.